여러분,
<laughs> 나 잘 나와?
저희, 어, 저희 뉴욕 가요.
뉴욕 갑니다. 일 년 만에 뉴욕 가요. 육아하느냐 우리가 일 년 동안 못 갔었는데.
벌써 일 년 됐네, 그치?
응. 지금 시간은 네 시, 일곱 시 비행기로 시카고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봐요.
두 시간 남았어요. 공항에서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For our story of suspense tonight, we invite you to enjoy The Devil in the Summer House by John Dickson Carr.
지금 저희 조금 지연됐죠? 했어?
아. <laughs> 자, 우리 도착했습니다.
조금 졸리다,
Oh, my dear good friend,
어, 아침에가 사람이 진짜
그치?
I know how much you've loved her.
많아요. 제일 바쁜 공항 아침.
She was my heart, my soul, my very life.
지금 저희는 추-, 엄청 추워서 저희 보세요. 아, 빨겠다. <laughs> 우리 제니도 집 나오면 고생. Let's go 해운대. 어때요?
좋아, 분위기 너무 좋아. 어? <laughs> 먹어봐봐. 국물. 어때? <laughs>
케사디야, 케사디야 이게.
맛있겠다.
먹어봐. 먹어봐, 가만히. 먼저.
지금 오쟁이
<laughs> 추워 죽겠는데 지금 이십 도인데. 오젠이 지금, 오젠이 어딨어? 얼굴 봐봐봐. 추워 죽겠는데 어떡해.
어, 먹어봅시다. 어때요?
맛있다.
어.
나중에 제니 보이는
응.
근데 이거 플레이트가 너무
아,
저거 저거 궁금하다. 시리얼 밀크.
아, 그거 먹어본다.
뭐야? 칼로리 조금인데? 백삼십.
음.
맛있다.
<laughs>
I got one. Margarita. 왜? 이렇게 다 지지. 안돼, 하지 마. 어, 안돼.
안 돼.
하지 말래잖아. 알겠지? 하지 마세요. 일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응? 아니, 지금 혼나는 중인데 아빠는 왜 불러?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laughs>
너무 피곤해요.
우리 제니는 아침부터 쫑알쫑알. 어, 아빠, 엄마. 너무 맛있어? 아침부터?
어? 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애기치고? 어고고고고. 오, 다 떨어뜨렸어. 아휴. 들어, 들어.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치즈. 맛있어?